저는 간증을 하지 않고 이 시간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구원받는지를 제가 말하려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제가 말하는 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를 하면 오늘 구원받습니다. 우리 교회 다니시기만 하셨지만 아직 구원받지 못하셨던 분들이라 할지라도 오늘 내가 전하는 이 복음을 잘 듣고 깨닫고 믿으면 오늘 구원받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을 인생의 가장 귀한 시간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4월 달에 의정부에 있는 광명교회에 목사 장로 기도회가 있었습니다. 목장 기도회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거기에 제가 갔는데 열린교회 김남준이라는 목사가 와서 그날 말씀을 전했습니다. 저 사람인데요. 저 사람은 신학자기도 하고 목회자기도 하고 그리고 저술활동도 왕성하게 하는 젊은이들이 아주 존경하는 목사 중에 한 분입니다. 근데 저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 교회에 구원받은 사람은 약 30% 정도라고 자기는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교회에 100명이 다니면은 그 중에 30명만 천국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주 가볍게 들어서는 안 될 얘기입니다. 많은 교회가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고, 많은 성도들이 구원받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천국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마지막 날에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끔찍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제가 전하는 이 복음을 잘 듣게 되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잘 기울여서 잘 들으시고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사람은 누구나 다 죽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람이 한 번만 죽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에는 두 번 죽는 둘째 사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게 둘째 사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두 번 사람이 죽을 수 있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죽을까? 병원에 가게 되면 어떤 사람은 뇌경색, 어떤 사람은 심근경색, 어떤 사람은 암병, 어떤 사람은 사고, 자살. 이게 죽음의 범주입니다. 병들어 죽든지 사고로 죽든지 자살로 죽든지. 이거는 의사들이 사람을 동물처럼 보고 생물학적인 차원에서 진단하는 것이죠. 그럼 성경은 사람이 왜 죽는다 그러냐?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죄를 져서, 이 삯이라는 말이 대가라는 뜻이야. 대가, 죄의 대가. 죄의 대가로서 형벌로서 죽음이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죄를 져서 죄의 대가로서 죽음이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죄를 져서 사람이 죽는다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나는 죄 짓지 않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몰라서 그렇지 모든 인류는 아담 안에서 범죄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한 사람은 아담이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그거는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렇게 죄를 짓고 죽으면 어디 갈까? 성경은 지옥에 간다고 얘기를 해요. 거기를 구더기도 죽지 않고, 구더기가 지옥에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불도 꺼지지 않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구더기를 저희 세대만 하더라도 다 아는데, 구더기를 화장실, 우리 학교 다닐 때 화장실을 일하시는 분이 푸게 되면 화장실 벽으로 하얗게 기어 올라오는 놈들이 있는데 아주 빈틈도 없이 기어 올라와요. 그게 바로 구더기입니다. 참 구더기 무섭죠. 근데 지옥 구더기는 이만씩 크다 그래요. 근데 이게 불 속에도 죽지 않는 불구더기인데, 그 지옥 구더기는 사람의 몸을 뚫고 들어가서 뭐 코로도 나오고 입으로도 나오고 귀로도 나오고 얼마나 참혹하겠어요. 근데 또 거기는 지옥 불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지옥 불. 근데 불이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불이 유황불이라고 얘기를 해요. 순수 99% 유황에 불이 붙게 되면은요, 그때 그 불 속의 온도가 5000도 정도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옥의 온도는 섭씨 5000도 정도라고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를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별로 없으시겠죠. 저는 17살 때 유황불을 경험을 했습니다. 화약의 원래가 유황이니까 TNT를 제가 1파운드짜리를 가지고 하나 구했는데 이걸 어떡할까 생각을 하다가 한번 뜯어서 불이 붙나 안 붙나를 테스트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툇마루에 앉아가지고 툇돌에다가 이 TNT를 요만큼 쏟았어요. 그리고 라이터를 켜가지고 불을 붙이는데 혹시 터지면 위험할 것 같아서 제가 얼굴을 가리고 이렇게 해서 불을 붙였습니다. 어떻게 됐겠어요? 네. 근데 그게 그 케이스 안에 터졌으면 어마어마한 폭발력으로 제 팔이 날아갔을 텐데 가루를 조금 쏟아놓고 불을 붙였더니 꽝 하고 터지기만 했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불을 붙였으니까 여기 겉옷이 여기까지 자국이 있어요. 지금도 여기 자국이 있습니다. 여기 알루는 불에 다 튀었죠. 찰나죠, 찰나. 꽝! 불이 섬광이 번쩍했고, 그리고 이 손이 보니까 제가 이렇게 손을 잡으니까 꺼풀이 확 벗겨지더라고요. 아, 이게 큰 화상을 입었구나. 그래가지고 있는데 잠깐 지나고 나니까 그때부터 뜨거운 거야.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뜨거우니까 그때 우물이 있었는데, 펌프가 있었는데 거기 그 그릇에 물이 있었어요. 거기다 제 손을 집어넣습니다. 응급처치 중엔 최고의 응급처치로 가장 빠르게 한 거죠. 그리고 있는데 꺼내도 집어넣고 뜨겁고 집어넣어도 뜨겁고, 그래서 이 손을 붙잡고 뒤에 산에 참나무 숲이 있었는데 두세 시간을 뛰어다니니까 그게 식더라고요. 이게 한 석 달 만에 상처가 아물게 됐는데 이게 유황불을 찰나 경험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불이 얼만큼 뜨거운가 경험하시려면 집에 가셔서 가스에 불을 켜시고 거기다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 보세요. 한 1초만 집어넣으면은 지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말하기를 잠깐이 아니라 이 지옥이 영원한 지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대로 지은 인간들이 다 지옥불에서 불타길 원하시겠어요? 아니죠. 성경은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길 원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회개. 회개는 죄를 처리하는 유일한 방법이야. 다 회개. 근데 이 회개가 어떤 회개냐면은요, 우리는 후회하는 걸 회개로 오해를 해요. 뉘우치는 걸 회개로 오해를 해요. 아닙니다. 회개는 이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메타노이아라는 헬라말의 회개라는 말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거야. 그래서 이것을 생명 얻는 회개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명 얻는 회개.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죠. 이게 가장 큰 회개고, 이것이 네, 박 사장님 어디 가셨네요. 예. 예. 아, 예. <clears throat> 이것이 생명 얻는 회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 얻는 회개. 다 회개를 해서 산 사람들만 천국에 들어가니까 천국에 죄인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사람들이 왜 죽는다고 그랬어요? 죄 때문에. 천국에 죄인이 없으니까 천국에 죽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죠. 죽음이 없는 거예요. 죽음이 없어요. 죽으려면 아프잖아요. 근데 아픔이 없고, 아픔이 없으니까 슬픔이 없고, 슬픔이 없으니까 눈물이 없고, 눈물이 없으니까 한숨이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천국을 만들어서 놨으면 사람들이 다 여기를 들어가야 하는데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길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한 분이 오셨어요. 길 만들어 주러 오신 분 누구죠? 예수님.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나는 천국 가는 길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천국 가는 길을 만들어 주려고 독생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셨는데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냥 길이 생긴 게 아니라 천국 가는 길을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자기 육체를 찢으셨어요. 이 말은 좀 어려운 말인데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래서 자기 몸을 찢으시고 생명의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천국에는 또 문이 있는데 이게 예수님이 양의 문도 되세요. 자, 이렇게 예수님이 한 분이 오셨는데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왔는데 한 가지 다른 게 있어요. 예수님은 죄가 없어요. 성경에 그래서 예수님은 죄는 없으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없어요. 아까 사람들이 왜 죽는다고 그랬죠? 죄 때문에. 예수님은 죄가 없으니까 죽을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죽을 수 없는 분이죠. 근데 죽을 수 없는 예수님이 성경책에 보니까 예수님이 어디서 죽으셨다고 그래요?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얘기를 해요. 왜 예수님이 죄가 없고 죄가 없으니까 죽을 수 없는데 죽을 수 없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까? 옛날에 이 십자가를 뭘로 만들었을 것 같아요? 나무, 그쵸? 나무로 만들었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런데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받아 죽은 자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성경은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또 진짜 저주를 받았다고 얘기를 해요. 죽을 수 없는 분이, 죄가 없으니까 죽을 수 없는 분이 나무에 달려서 저주받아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왜 예수님이 죄가 없고 죄가 없으면 죽을 수 없는데 그분이 저주받아 죽었을까? 요한복음 1장 29절이 구절을 한번 같이 읽어주십시오. 시작.
네, 이게 어린 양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십시오. 어린 양. 근데 세례 요한을 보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니까 어린 양이에요. 근데 보니까 무거운 짐을 잔뜩 지고 가고 있어요. 이 짐을 뭐라고 그랬다고요? 세상 죄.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 죄는 없어요. 그러니까 죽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지고 가셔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대신 죽으셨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대신 왜 죽었냐? 속죄해 주려고. 속죄. 뭘로 죽었냐? 제물로. 그래서 예수님은 지상에 계실 때 내가 왜 왔는지 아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하고 내 목숨을 많은 사람들에게 대신 속죄해주는 제물, 대속물로 주려 왔다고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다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 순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것, 이것을 복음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자, 이제 제가 이 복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게 되는지를 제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김주영이라고 쓰겠습니다. 우리 교회 김주영이라는 권사님이 계십니다. 김주영 권사님은 죽으실까요? 안 죽으실까요? 네, 죽죠. 죽는다는 건 죄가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죄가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여기 가야 되죠. 죄가 있으면. 그렇잖아요. 죄가 있으면 여기 가고, 이 죄가 없는 사람을 성경은 의인이라고 그래요. 죄 있는 사람을 죄인이라고 얘기를 해요. 죄인은 어디 가야 되냐면 죄값으로 여기 가서 영원토록 이 영벌을 받아야 된다고 성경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몸과 영혼을 영원히 멸하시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남겨주세요. 네. 예, 영원히 멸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 죄가 없게 되면, 이 죄만 없게 되면 의인이 되잖아요. 의인이 되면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착한 일에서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이 헌금을 많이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교회를 잘 다니기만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고, 그렇다고 잘 다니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 죄 문제가 해결이 돼야 돼요. 죄 문제가 해결되면 되는데, 그러면 이 죄를 뭘로 해결을 할까? 죄를 해결하는 것은 성경이 말하기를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내가 피 흘려 죽으면 죄인의 피니까 아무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자기 피로, 하나님의 피로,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얘기해요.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어. 이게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복음이에요. 이걸 깨닫고 인정하고, 어머, 예수님이 죄도 없으신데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대신 죽으셨구나. 이걸 깨닫고 인정하며 받아들이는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 성경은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다고 얘기를 해요. 자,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다고 얘기를 해요. 속량과 죄사함은 같은 거예요? 안 같은 거예요? 속량은 곧 죄사함이에요. 죄사함은 곧 속량이에요. 똑같은 거예요. 속량과 죄사함은. 이 죄사함을 베드로 사도는 죄 없이함을 받는 것이라고 그래요. 죄 없이함을 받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데 그분께서 내 대신 속죄의 제물로 죽으셨다는 걸 인정 받아들이는 그 순간 우리는 어떤 은혜를 입냐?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다는 거야. 누가 그 은혜를 입냐면 내가 믿으면 내가 곧 속량 죄사함을 받고 그래서 내가 죄 없이함을 받아 의인이 돼서 천국에 갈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400만 원이라는 말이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녀요. 400만 원에 대해서 아십니까? 400만 원. 그게 뭐냐면 벌금을 이번에 38억 6천만 원을 맞은 사람이 있어요. 그의 삼촌도 30억대의 벌금을 맞았어요. 근데 그분이 그 돈을 낼 수 없다고 그러니까 그를 갖다 이제 사법부에서 그를 감옥에 가뒀어요. 그래서 이제 하루 그게 2년 8개월 동안 매일 이게 삭감이 되는데 2년 8개월 동안 갚게 되면 36억 8천만 원을 갚게 되는데 그렇게 따지면 일당이 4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일당 400만 원이 말이 되느냐? 인터넷에서 4만 원씩 하자 이렇게 제안을 하는데 근데 그건 4만 원씩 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작년에 여당과 야당이 합의를 해가지고 황제 노역이 5억짜리가 황제 노역이라고 그랬는데 그거 너무 많으니까 3년 이하 500만 원으로 이하로 하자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400만 원으로 결정이 됐고 2년 8개월로 결정이 됐어요. 근데 말이 그렇지 이 2년 8개월이 짧습니까? 4년 4만 원씩 하면 280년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 이게 잔혹하긴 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게 아주 대단한 집 아들이에요. 대단한 집 아들. 우리나라 최고 통수권자를 지냈던 분 아들이 지금 이렇게 돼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이고, 내 아들이 이게 감옥에 들어가서 이렇게 날마다 몸으로 때우는 일을 하고 있는데 어떡하나 어떡하나 고민을 하다가 연희동에 집을 팔기로 결정을 합니다. 이렇게 연희동 집을 팔아가지고 100억을 받아가지고 이 조카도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처남이죠, 처남. 처남도 이번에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처남 것까지 해갖고 한 80억을 갖다 돈을 과감하게 지불했어요. 그러면 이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전씨집의 둘째 아들이 나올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해가 잘 안 가세요. 이 사람이 벌금이 38억 6천만 원인데 지금 이것 때문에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벌금을 아버지가 연희동 집 팔아갖고 대신 내주면은 벌금 다 지불하면 이 사람 나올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나올 수 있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저와 여러분들은 죄값을 절대 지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우린 죄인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죄가 없잖아요. 죄 없으신 그 아드님이 이 세상 죄를 다 뒤집어쓰고 대신 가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 순간 우리는 속량 곧 죄사함을 받게 돼요. 이 죄사함을 받게 되면 죄가 없어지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의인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의인이 됐어요. 예, 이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거야. 뭐 예수님께서도 나를 대신하여 죽으시더니 너무너무 감사하다 라고 받아들이는 그 순간 이게 의인이 됐어요. 근데 이 깨끗해진 마음속에 마귀도 들어오고 싶고 귀신도 들어오고 싶어하고 예수님도 들어오고 싶어요. 누가 들어오면 좋겠어요? 자, 우리 새로 오신 분 같은데 누가 들어오면 좋겠어요? 마음속에 예수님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귀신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마귀가 들어오면 좋겠어요? 예수님. 네, 그렇죠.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면은요, 인격적인 부분이세요. 그냥 막 마구잡이로 하는 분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나는 네 마음을 두드리는, 문 두드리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 그림을 보세요. 여기 보면 이게 문입니다. 거미줄이 쳐져 있어요. 한 번도 열린 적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이 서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손잡이가 없어요. 그는 안에서 열어줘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문을 두드려요. 내가 들어가도 되니? 예수님 들어오세요 라고 마음의 문을 여는 그 순간 이분이 신비하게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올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면은요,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서 아들의 영을 주세요. 아들의 영. 그래서 우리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렇게 교회 나오셨는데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그리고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눈을 감으시고, 다 눈을 감으시고 가슴에다 이렇게 손을 얹으세요. 가슴에다 이렇게 손을 얹으십시오. 그리고 제가 하는 대로 한번 따라 하십시오. 하나님 고맙습니다.
내 죄를 대신하여 예수님이 죽은 것을 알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내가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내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님을 모시려고 해요. 예수님, 내 마음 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내 마음 속에 들어오세요. 그리고 영원토록 같이 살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속으로 하십시오. 진심으로 하십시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죄도 없으신데 세상 죄 지고 죽으신 걸 알았어요. 내 죄도 지고 죽으신 걸 알았어요. 고마우신 예수님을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려고 해요. 예수님, 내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요. 예수님, 내 마음 속에 들어오세요. 예수님, 내 마음 속에 들어오세요. 그리고 영원토록 같이 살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제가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이러저러한 이유로 오늘 행전교회에 왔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 알았습니다. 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내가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려고 합니다. 아니, 영접했습니다. 예수님, 내 마음속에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해주시고 꼭 천국까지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을 성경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을 뭐라고 그러냐면 아빠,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하나 붙잡고 교회 안 다니는 사람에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한번 불러보세요. 그러면 절대 못 부릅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에게는 아들의 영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자녀가 됐을 뿐만 아니라 권세를 얻게 돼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권세는 신분이 바뀐 거예요. 우리 김지영 권사님이 요 앞에 계신데 어제 제가 이렇게 교회 문 앞에 계신 걸 봤는데 옷을 얼마나 예쁘게 입으셨는지 아가씨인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권사님이 이쁘시고 옷도 잘 입으시고 그러지만 15톤 트럭이 지나가는데 서, 서 그러면 서겠어요, 안 서겠어요?
안 쓰고 그냥 지나갑니다. 근데 우리 권사님이 경찰 정복을 입고 경찰모를 쓰고 입에는 호루라기를 불고 경광등을 들고 호루라기를 쫙 불면서 경광등으로 이렇게 손짓하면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왜 그러냐면 신분이 새 바뀌니까 권세가 생겨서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졌는데 이렇게 된 사람들을 성경은 거듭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거듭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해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시 한번 태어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씨가 곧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씨가 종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종자를 가진 하나님의 자식들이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씨가 있는 사람들은 나중에 씨를 심으면은 열매가 나잖아요. 여러분, 배추 심으면 뭐가 나와요? 배추가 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씨가 있는데 마지막 날에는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부활을 한다고 합니다. 계란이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유정란이고 하나는 무정란입니다. 이 계란이 두 개 있는데 이걸 어미닭 품에 집어넣으면 21일이 지나면 유정란과 무정란은 중차대한 변화를 맞게 됩니다. 유정란에서는 뭐가 나오죠? 병아리. 무정란에서는 이게 곤달걀이 됩니다. 썩어버립니다. 저도 이게 잘 몰라서 여기다 유자 무자를 써놓으라고 그랬어요. 이거 진짜로 유정란, 진짜로 무정란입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씨가 있는 사람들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씨가 있으므로 심판의 부활을 하지 않고 우리는 생명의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생에 참여하게 되고 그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모두가 구원에 이르시되 심판의 부활로 나오지 않고 마지막 날에 생명의 부활로 나와 영광에 참여하는 복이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